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그 거래량으로 보는 거에 돌파 매매는 투자 대가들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검증된 분들이니까 트레이더로서 아니면 유명하신 분들. 거래량 판독 돌파해야지. 세 번째, 아까 거래량에서 이렇게 하락할 때 뭐 받고 그 다음에 고가 매매 봤는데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데 핵심은 돌파이다. 우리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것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지와 저항이라는 게 또 나오는데, 보통 이 지지되는 가격, 하단 가격은 매수자, 사려는 사람들이 버티고 있는 가격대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주식의 매수세가 유입되어 기존의 저점을 떠받치는 가격대를 지지, 하락하는 주식이 잠시 주춤하면서 다시 상승한 것처럼 보이는 지역, 여기를 지지구간이라고 하고 마루처럼 팽팽하게 나타나는 범위 또는 지역이라고 얘기하고요. 네, 저항은 팔려는 사람들이 진을 치고 있는 가격대라고 얘기를 해요. 주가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이전의 고점, 전 고점에서 내려가는 가격대. 그래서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를 말하는데, 보시면 이와 같은 우리가 주식은 횡보가 거의 70%예요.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 양측 힘이 비슷한 구간에서 계속 움직여요. 사고 팔던 아니면 놔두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고점에서는 샀던 사람들이 본전 찾기 아니면 저점에 샀던 사람이 파는 구간으로 계속 단기적으로 왔다리 갔다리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것들이 나타나고, 여기서 중요한 건 돌파시 거래량인데, 보시면 니콜라스 다바스라고 있어요. 이런 박스 이론을 만든 사람인데 이분은 무용수예요. 무용수 출신인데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버신 분인데 박스 이론이라는 거를 만드는 분이에요. 이분의 얘기를 들으면 주가 변동폭이 크지 않고 거래량이 별로 없던 주식이 갑자기 활기차게 솟구치는 동향을 보인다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거기에 어떤 이유가 있는지 분석해 보지도 않고 그런 움직임의 배후에는 다수의 투자자들이 있으며 곧 좋은 가격대로 매도되리라는 신호를 받아들였다. 어떤 시점이냐면 이 사람은 박스 이론 차트다 보니까 박스 매매를 해요. 박스 상단을 돌파하는데 거래량이 팍 솟구쳐요. 그러면 어떤 이유도 부족하지 않고 저기 샀대요. 분명히 뭔가 있다. 이와 같은 이야기고요. 지금 거래량 얘기예요. 스탠 와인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책을 쓴 사람이에요. 돌파 시점에 주식 물량이 크게 늘어나면 거래량이죠. 상승세는 더욱 거세진다. 거래량이 얼마가 되었든 돌파 때 거래량이 크게 늘지 않았다면 그런 주식은 피해야 된다. 돌파 때 사려는 사람이 많지 않고 거래량이 많지 않았다라고 하면 의심하라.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주간 차트상으로는 주간 거래량이 지난달 평균 거래량보다 적어도 2배가 되는지 그 이상이 되면 더 좋다. 일간 차트상 돌파가 일어난 거래량은 전주 5개가 있겠죠? 5거래일이니까 5개의 5일 동안에 평균 거래량보다 2배 이상 늘어나는 주식이 돌파 시에 좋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경험상 느끼는 그거예요. 우리가 거래량이 많고 적음을 판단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냥 명확히 이 사람은 이게 좋다네요. 지난 5일 동안의 거래량 돌파 시 2배 이상이면 좋고, 주간 차트로는 지난달이니까 한 4주보다 2배가 이상 되는 게 확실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은 윌리엄 오닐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유명한 사람인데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을 쓴 사람인데 박스권을 벗어나는 시점에 주식을 사면 성공률이 높아진다. 돌파 시점의 거래량이 평균보다 40% 이상 많은지 확인하라. 그러니까 지금 유명한 사람들이 얘기하는 핵심은 다 뭐죠? 돌파와 함께 다 판독이 거래량이에요. 거래량이 어느 정도 돼서 매수세가 들어와야지 된다라는 얘기를 다 하고 있어요. 그만큼 거래량이 유명하신 분들은 거래량 판독을 잘하고 거래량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렵긴 하지만. 그래서 차트를 보실 때 항상 위에 가격, 캔들만 보는 게 아니라 밑에 거래가 얼마나 되는지를 항상 눈여겨보시는 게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돌파 시의 이상적인 거래량 패턴은 저항선이 있고 지지선이 있는데 많은 거래량 수반과 함께 확실한 돌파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여기를 만약에 시가와 함께 떠갖고 갭이라고 했죠? 시가가 붕 떠갖고 돌파 갭이라고 기억나시는지 잘 모르겠네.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이와 같은 거래량이 중요하다. 돌파 시, 그리고 장대 양봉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확실한 돌파. 근데 요거 하나 보실래요? 두 가지가 있는데 돌파할 때 한번 조정을 받고 밑으로 다시 안 들어오고 이렇게 털할 때 요때 두 번의 기회를 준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까 니콜라스 다바스라고 박스램의 그 사람은 아주 단순해요. 뚫어요. 무조건 사요. 그때는 우리처럼 이렇게 HTS나 이런 것도 없었어요. 전화로 샀어요. 그분은. 근데 이 사람은 뭘 했냐면 뚫잖아요. 이거 사요. 근데 전화로 하니까 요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다가 팔아줘. 미리 얘기를 했어요. 그 중개인한테, 주식 중개인한테. 자기는 바빠서 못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고, 안 내려오면 가져가죠. 그러면 올라가면 또 사죠. 또 사죠. 또 사죠. 또 사죠. 해갖고 단가를 낮추는 게 아니라 높이면서 수익을 보게 됐어요. 처음에 내가 100원을 샀어요. 이거 샀어요. 올라가요. 그러면 10원, 또 10원, 또 10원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가격을 올려갖고 극대화를 시켜요. 주식 수익률을. 되게 이상하죠. 근데 그게 돈을 벌어요. 뭐 <laughs> 궁금하신 점 있으신지.
주식 공부에 어느 정도.
주식은 첫 번째 뭐 신용거래라는 뭐 이런 거 있어요. 주식 증권사에서 빌려서 하는 거. 빚내서 레버리지 4배, 5배 자기 돈에 그걸로만 안 하면 망하기가 쉽지 않고요. 망하는 사람 거기서 망합니다. 조금 굼뜨더라도 우리가 알만한 기업 이런 것들을 하나둘 경험을 통해서 자기 걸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되게 웃긴 거는 주식하는 스타일이 다 달라요. 정말 감각이 좋은 분들은 단타 치는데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만 해요. 그리고 어떤 분은 같이 투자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믹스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 걸 만드는 게 중요한데 그거를 처음에는 너무 큰 돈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사고 팔아보고 생각보다 이런 대로 안 되네? 뭐 이런 거 경험치가 만약에 시작을 하셔서 한 1년 정도 쌓이면 자기만의 그게 생겨요. 내 몸에 맞는 옷을 갖추게 돼요. 그 경험을 통해서 그 실패도 나와요. 그럼 그거를 꼭 주식하시는 분들은 메모를 해서 배워요. 아, 이거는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거구나. 이런 식으로. 성공했을 때도 해요. 아, 이거는 객관적으로 시장이 좋아서 그냥 덩달아 올랐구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공부를 하셔야 돼요. 기업 내용 보는 법, 이 회사가 얼마나 벌고 재무제표에서 간단히 볼 수 있는 거. 돈 많이 버네? 뭘로 버네? 주가가 상대적으로 높네, 낮네 이런 것들하고 기본적인 거하고 그림은 볼 줄 알아야 되니까 차트 기본하고 그 정도 해서 경험을 수행으로 하다 보면 아주 변동성 큰 거는 하지 마세요. 막 30% 올랐다가 20% 올랐다가 막 차트 보면 막 들쑥날쑥한 것들 있어요. 그 중소형주들. 그거는 처음에 하시면 안 좋아요. 처음에 무조건 그거 하시거든요. 빨리 하루 만에 20% 먹으려고. 근데 거의 처음에 그게 쓰라린 경험이 돼요. 그거하고 남의 말 듣고 안 하면 돼요. 절대로 남의 말 듣지 마세요. 남의 말 들어도 자기가 판단해서 해야지. 남의 말 들어서 처음에 다 실패해요. 뭐가 좋다더라, 이거 사봐라, 이런 건 절대 하지 마시고, 그 뭐라고 리딩방인가? 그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돈 뜯어봤는데 크게 자기한테 피해가 안 오는 정도의 금액으로 처음에 시작하시는 게 나아요. 모의 투자를 처음에 해보시면 좋은데 모의 투자의 한계는 자기 돈이 안 들어가니까 잘 돼요.
그리고 안 흔들려요. 아, 내 돈 아니니까. 가상 돈으로 실질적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키움증권 가면. 근데 내 돈 100만 원 들어가면 바뀌어요. 내 돈이니까. 흔들리고 헉! 팔아버리고 그때 올라가고 꼭지에서 잡고 막 이런 경험을 통해서 자기가 배우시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비도 오는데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